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 하겠습니다. 여기 정말 중요한 파트인데, 요 앞에 우리가 비동사의 과거형 했습니다. 비동사 과거형. 네. 지난 일을 우리가 얘기할 때 뭐뭐 했다 그래서 뭐뭐 했다. 예. 나 어제 뭐뭐 했다. 지난 주말에 뭐뭐 했다. 맨 작년에 뭐뭐 했다 이렇게. 음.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아, 일반 동사라는 건 다시 한번 또 얘기할게. 그 am are is 비동사 제외하고요. 그죠? 조동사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런 단어 빼고 하다라 다로 끝나는 거죠. 다로 끝나는 단어를 우리는 예, 서술어, 동사라고 합니다. 동사. 그래서 어, 우리가 하는 말을 살펴보면 어제 티비를 봤어. 어제. 펜이 어디갔어? 어제. 숙제했어? 처럼 과거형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래서 동사의 과거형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답니다. 정말 중요해요. 예. 과거라고 하니까 아주 먼 과거를 얘기한 것 같나요? 아니에요. 바로 일 초 전도 과거라고 할 수 있죠. 네가 좀 전에 그랬잖아. 이렇게. 어. 네가 저기 상담실에서 그랬잖아. <laughs> 얘가 어제 그랬어요. 비동사의 과거형을 배웠어요. 일반적인 동작이나 여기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이게 사실 중학교 일 학년의 시험이 있을 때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했거든. 이 부분도. 근데 어, 중학교 일 학년 시험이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요. 그냥 두리뭉실하게. 중이 때는 참 할 게 많아서. 그렇다고 중, 예전에 중일 거를 중이에서 배우느냐? 그건 또 아니더라고. 그 참 이게 중일에 시험이 없는 게 과연, 과연, 과연 괜찮은 건가? 하는 의문점을 갖게. 좋은 점도 있어. 예. 좋은 점 뭐냐면 초등학교 때, 어, 그러니까 뭐랄까, 영어를 못했던 친구들이 중학교 일 학년 때 개인 교습이든 유튜버로 스스로 공부하든 학원에 가든 기초를 닦을 수 있는 기회는 좋아. 음. 근데 그렇지 않은 학생들 생각하자 이거지. 예. 전부 다 학원에 다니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또 좀 그래. 음.
자, 거의, 거의 동그라미 거의. 거의 대부분의 일반 동사. 다 그런 건 아니죠. 동사 뒤에 ed만 붙이면 과거형이 됩니다. live처럼 e로 끝나는 동사는 d만 붙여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규칙대로 변하는 동사를 규칙 동사라고 해요. 그러면 규칙의 반대 뭐가 있을까? 불규칙 있겠지. 예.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르게 변하는 게 있다. 그죠? 여기. say, 이거 say도 아니고 said입니다. said, said, read, read. 발음이 read야, read. 음. 자, 여기 불규칙 come, came, go, went, write, wrote. 선생님, 이거 다 외워야 돼요? 네, 외워야 돼요. sing, sang, get, got. 그런데 우리가 그 뭐랄까 그 storybook을 하거나 이러면서요, 좀 봤던 단어들이 많이 나와. 어, 이거 본 건데 이래. 지금까지 배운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이용해 문장을 외워봐, 만들어봐요. I don't. 어. 일반 동사 현재 부정문은 주어에 따라 주어 뒤에 do not이나 does not 썼죠. 근데 과거형은 주어에 상관없이, 상관없이 무조건 did not이야. 이건 좀 괜찮죠. 예. 현재 경우 I don't, she doesn't인데 he 주어가 삼 인칭이니까 과거는 무조건 didn't야. 요건 좋아, 그죠? 예, 요거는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이용한 의문문 한번 만들어 보자, 그죠? 일반 동사 과거형. 정말 thank you야. <laughs> 무조건 문장 앞에 did 쓰고 주어 동사 원형 씁니다. 주어 동사 원형. 여기 원형이라는 거 잊지 말자, 그죠? 예, 요거 좀 써놔. 예. 쓰면 됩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도 주어가 뭔지 상관없다. 무조건 did 이용하고요. 주어 동사 원형. 네. Did Mike enjoy the movie? 마이크가 영화를 즐겼나요? 대답은 did로 물어보면 did로 대답해라. Yes, he, 마이크가 남자야. Did. 아니야, no, he didn't. 이렇게. 음. 여기 yes나 no로 대답할 때 대답의 주어는 대명사로 써주자. 마이크가 남자다. 예, 그래서 he 썼다. 만약에 여기 여자였다면 she 썼겠죠. 예, 그거만 좀 조심하자. 일반 동사의 과, 오, 안 보이네. 일반 동사 과거형을 이용한 부정문과 의문문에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이, did 나 뭐가 뒤에 앞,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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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do, did, does가 있으면 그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 쓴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네, 그것만 잊지 말자. 네. 알았죠? 음. 이 did가 뭐 과거 표현한 거잖아. 뒤에는 그냥 원래 모양 쓰자. 요거만 좀 명심하자. 네. 그래서 I didn't watch T V last night. 지난밤에 저 TV 보지 않았어요. 이렇게.
Did you write? Write 동사 원형 그죠? 편지 썼니? 그죠? 연습 문제. 자, didn't 쓸래, don't 쓸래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이 문장 안에 과거를 나타내는 단어가 있어. 과거. Yesterday죠. Yesterday. 어제. 어제 공원에 가지 않았다 그래야죠. 가지 않는다. 나 어제 공원에 가지 않는다 그래? 이상하잖아. 그죠? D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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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did나 do나 does가 문장에 있으면 그 뒤에 동사 원형 쓰라고 했는데, 그죠? 예. 너 뭔가 말했니? 예. Didn't, didn't 같죠? 뒤에 동사 원형 써야죠. Come 이렇게. 파티에 오지 않았어. Read는 모양 같아 발음만 달라요. We read, 그죠? ed 붙이면 안 돼요. 공지사항 노트. 책상에 있는 공지사항을 읽었습니다. 근데 요렇게 나머지를 해보면 됩니다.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큐알 코드야. 큐알 코드. 이 큐알 코드 꼭 좀 찍어서 예, 읽어주기, 듣고 따라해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사용, 얘가 이게 맞으려면 뒤에서 붙여야 되죠? 그럼 안 되네. Used, 그죠? e로 끝나니까 did 썼네. 예. 작년에, 그죠? 도시로, 그죠? 도시에, 그죠? 이사 왔다. e로 끝나니까 d만 붙였다. Did가 있습니까? 그 뒤에 주어, 주어 동사 원형이다. 그죠? 한국어를 학교에서 배웠니? 그러죠. Learn은 현 모양이지만 이 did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걸 과거로 해석하자. 그죠? 음. She love s 붙여 맞는데 s 없네. 아, 과거다. 그죠? 나랑 쇼핑하는 거 좋아했어요. 그죠? 물건 사는 거. 모음 하나 자음 하나 하나 더 쓰고 ing 그죠? 음. 밤새 내내 일했, 일하지 않았어요. 그죠? Didn't, 이 did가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 쓰자. 그죠? 네. 요것도 한번 나머지 해보고요. 음. 자, 스텝 이 그죠? 네. 맞으면 동그라미, 아니면 엑스 칠. 아이고, 하나 안 보이네. 맞으면 동그라미, 뒤에 뭐 있나? 아, 스텝 삼. 잠깐만 쉬자. 자, 어제 도서관에 갔다. 괜찮죠? 예, go의 과거. 이거 뭐야? 예, go의 과거죠. Go의 과거. 꼭 나오면 이렇게 쓰세요. Go의 과거.
어, 영어는 무한 반복이야. 반복이야, 반복. 계속. 나온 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래요. 네. To는 방향이죠. 방향. 방향 정할게요. 방향. 도서관에 갔습니다. 어제. 괜찮죠? Finish 끝내다, 그죠? Did 과거 주어 동사 원형. 어. Did 물어보는 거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너의 일을 끝냈니? 그죠? Work는 여기서는 일이죠, 일. 학생에게 일은 뭐 과제나, 그죠? 숙제나 뭐 이런 거죠. 뭔 소리야? 뭐가 왔는데? 네. 자, say의 과거는 said야, said. 그죠? 어. 그들은 말했습니다. said yes 이렇게죠. Walked 괜찮죠? 예. Ed 붙였습니다. Bus stop으로 걸어갔습니다. 요 to 방향. 예. 버스 정류장입니다. 정류장. 예. It didn't rain s 붙이면 안 되겠죠? Didn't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어 didn't 동사 원형. 그죠? 그죠? 많이 오지 않았다. 그래서 rained의 s를 빼자. Did it snow? Did가 있습니까? 그러면 뒤에 주어 쓰고 동사 원형. 그죠? Did 날씨에 해당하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Snowed ed 빼고, 그죠? 어제 눈이 왔니? 그죠? Did you save? Save가 저축하다입니다. Save. 그죠? 예. Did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did 빼자. e로 끝나는 단어는 뒤에 d만 붙이죠? 예. 그리고 d를 빼면 되겠다. 맞는 돈. Did she go jogging 괜찮죠? 예. Write의 과거는 wrote, wrote, W R O T E 그죠? 이메일을 썼다. We didn't didn't started. 어, didn't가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 쓰이죠. Start ed 빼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십 번까지. 그럼 나머지 뒤에 예, 스텝 쓰리는 한번 해보세요. 음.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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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부분 반드시 해줘야 돼. 예, 반드시. 복습이니까 여러분들 직접 읽고 쓰고 어, 해보세요. 꼭 좀. 시험 문제 꼭 나오는 거죠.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네.